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우입니다. 이번에는 남아들 강의에서 보통 엄마들이 많이 하는 얘기가 안돼 하지마 소리를 좀 많이 하죠. 실질적으로 딸내미랑 아들내미랑 동시에 키울 때 똑같은 잘못을 했을 때, 아니면 똑같은 위험 상황을 했을 때 안돼 하지마 소리를 남아들에게 더 많이 해요. 똑같이 뛰더라도 남자아이들한테 더 많이 해요. 왜냐면은 여자애들은 그렇게 활동적이지 않기 때문에 어쩌다가 막 뛰면은 그래도 우리 애가 뛰네라고 생각하는데, 남자놈이 뛰면은 저 새끼 또 뛰네라고 생각하는 거야. <laughs> 비치는 거지. 이게 유치원에서 마찬가지고 어린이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여아이랑 남아이랑 같이 뛰잖아. 그러면은 남자아이들한테 더 뭐라고 하는 거야. 둘 다 불러. 남자아이들한테 야 보면서 막 잔소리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여아이한테 뭐라 그래? 너도 하지 마 라고 딱 짤막하게 끝내는 거야. 그 여아이는 같이는 옆에 있었지만은 실질적으로 선생님 눈은 남자아이 눈을 보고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여아이들은 나한테 얘기 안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아이한테 나중에 너도 하지 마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기는 5초 혼났고 남자아이는 5분 동안 혼난 거야. 그러면은 나중에 여아이는 집에 가서 뭐라 그래? 엄마, 쟤 철수 때문에 나도 같이 혼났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laughs> 같이 뛰었는데 남자아이는 가해자가 되는 거지. 그게 되는 거야. 웃긴 거야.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그거 외에도 이제 안돼 하지마 소리를 엄마들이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은 안 해, 싫어, 못해 라는 소리를 많이 하게 돼요. 이거는 공식이에요, 공식. 남자애들이 이렇게 막 이런 걸 어떡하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체적으로 남자애들이 이렇게 막 뛰지 못하게 되는 거는 우리나라에 지금 점점 점점 여아아이들 중심의 육아, 또 학습 위주의 육아, 이런 것들이 심해지면서 남자아이들의 본연적인, 또 여아이들도 뛰는 아이들이 있지, 이런 아이들을 문제아 취급을 하고 있는 거지. 이게 공부에 미친 엄마들이 만든 문화야. 그래서 멀쩡한 아이들을 문제아 취급을 하고 ADHD 취급을 하는 거지.
지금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ADHD가 실질적으로 뭐 독일이니 핀란드니 미국이니 이런 애들에 적용을 하면은 걔네들은 90% 이상이 다 ADHD라는 소리야. 유아 ADHD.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남자아이들 안 돼 하지 마라고 얘기를 할 때 위험하면 해야지. 그런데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 여아이랑 남자아이랑 이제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여아이들이 이제 물 웅덩이 있는데 가려고 그래. 뭐 영희야 거기 가지 마 위험해 라고 하면은 여아이들은요 그 지역에 거기를 안 가는, 그쪽에 갔을 때 거기를 안 가고 또 거기 가게에서 이제 거길 들어가게 되면은 엄마 나 가도 되라고 물어본단 말이야, 여아이들은 보통. 근데 남자아이의 <laughs> 특징은 뭐냐면은 안 돼 거기 물가에 가지 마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물가 종류만 있으면은 안 가요. 전체를 통으로 보는 거야, 남자아이들은. 그래서 이게 안 돼 하지 마 소리를 많이 하잖아. 그러면 애들이 점점 점점 자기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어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거기만 안 가면 되는데 얘는 그거 모양이 생긴 거기를 다 안 가는 거야. 바닷가 근처 가는데 거기 위험해 지금 가면 안 돼 라고 하면은 이 소리를 몇 번만 듣잖아. 그러면은 얘가 어느 바닷가를 가더라도 안 가고 나중에 바닷가 간 다음 나 싫어 안 가 소리가 <laughs> 나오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정확하게 이유를 얘기해주고 이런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를 가면 안 돼 라고 해야 애들이 그 조건에 안에서 거기를 안 가는 거야. 또 그런 행동을 안 하는 거야. 남자애들이 좀 힘들기는 해. 이 조건부에 no라는 표현을 해주고 don't라는 표현을 해줘야 아이들이 그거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거기서 정확하게 그걸 안 하는데, 남자애들이 또 어떤 놈들이야. 엄마가 하지 말라 그래? 아, 그러면 한 번 더 해보는 거야. 어? 이때는 아무 말 안 하네? 뭐지? 그리고 또 한 번 해봐. 이제는 또 뭐라 그러네? 뭐야, 뭐 이걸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그러면은 애들이 이랬다 저랬다 하면은 자기한테 유리한 걸 받아들여. 이 육아도 마찬가지야. 엄마랑 아빠랑 육아 방식이 틀려. 그러니까 틀리다고 해. 달라. 그러면은 아이들은 자기가 편한 거 중심으로 받아들여요. 엄마 아빠는 그래, 우리 그러지 맙시다. 응? 우리 같은 육아를 합시다 라고 해가지고 딱 했는데 이놈의 거 할머니 집에만 가면 또 반대로 하래, 할머니가.
이러니까는 이게 육아 방향성이 달라져 버리면은 아이는 더 편한 걸 추구하게 되는 거야. 엄마가 집에서 아무리 그런 거 이제 우뇌 육아든 뭐든 이런 거를 했을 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갔을 때 선생님들이 게을러 빠져가지고 애들을 막 편안하게 해준단 말이야. 아니, 안 하는 거지. 그냥 방치하는 거지. 그렇게 돼버리면은 집에서도 엄마가 하는 이런 것들을 불만이 생기게 되는 거야. 이 우뇌 육아 자체가. 왜 우뇌 육아 자체가 엄마도 힘들고 애도 힘든 거거든. 그만큼 노력을 해야 A클래스, S클래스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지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하는 것들은 D클래스, F클래스에 해당하는 걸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집에서는 A클래스를 하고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는 D클래스, F클래스를 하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뭐야? 더 편한 D클래스를 더 선호하게 되는 거지. 집에서 아무리 듀플로 블록, 그 다음에 클래식 블록으로 겁나게 해도, 아니 어린이집에 가고 유치원에 가면은 매 자석 블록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집에 와서 블록을 안 하는 거야. 레고 블록을 점점 점점 안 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은 애가 어린이집 유치원 가가지고 그냥 자석 블록만 만지고 있다는 거지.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 아이들 내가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 얘기를 할 때 청소 정리정돈에 대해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이걸 하게 됐을 때 문제야. 이게 과거에 없었던 거거든. 이게 코로나 이후에 전국으로 확산된 내용인데 이걸 하게 되면 애들이 내가 집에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 쫙 깔아놓고 그냥 치우지 말고 24시간 그걸 하게 만들라고 노출을 시켜놓으라 했는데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면은 어떻게? 이걸 정리정돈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해? 이런 블럭 같은 걸 꺼내놓으면 정리정돈하기 힘들잖아. 그러니까 하더라도 요만큼 꺼내서 하고, 그게 정리정돈을 안 해도 쉽게 쉽게 또 정리정돈이 되는 게 뭐야? 자동차 놀이야. 하고 그냥 그 위에다 얹혀놓으면 끝나거든. 그러니까 이 자동차 놀이만 하게 되는 거야. 블럭을 하더라도 좀만 하고. 근데 그 와중에 이걸 어지럽히면서 이제 막 하는 아이들이 있어. 근데 얘네들이 이게 어떻게 정리해? 못하지. 그러면은 정리정돈을 잘하는 아이가 있어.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한테 가서 얘 이것 좀 도와줘 그럴 수도 있고, 이 아이가 정리정돈 잘하는 애한테 야 나도 도와줘 그러면은 도와주는 걸 또 선생님이 봤어. 그러면 아 우리 미나는 너무 잘하네 막 이러면서 또 칭찬을, 이중 칭찬을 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얘가 집에 가서도 맨날 정리정돈 청소만 하는 거야. 그 도와준 미나라는 아이는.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정돈 청소를 많이 하는 애들은 항상 만들어도 요만한 스케일로 만들고 이게 확장이 안 돼. 그냥 아기자기하게만 조그맣게 조그맣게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발전이 없는 거야, 얘네들이. 그림을 그려도 요만하게, 만들어도 요만하게.
그러니까 발전이 없고 뇌가 발달을 안 하는 거야. 여자애들 중에 이런 애들도 있고, 남자애들 중에서도 남자애들이 정리정돈 청소를 빨리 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얘는 그냥 발전을 안 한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이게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정리정돈 청소를 시키는 것 자체가 아이들을 지능을 떨어뜨려. 애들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못하게 만드는 거야. 이게 굉장히 이렇게 위험한 거예요. 어쨌든 이 안 돼 하지마 소리를 많이 많이 하게 되면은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싫어 안 해 못해 소리가 자동으로 많이 나오게 돼 있고, 또 대체적으로 식사 예절이 많이 안 돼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렇게 행동할 때 제대로 된 행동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식사 예절에 대해서는 제가 또 계속 강의를 올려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주시고, 안 돼 하지마 소리를 안 하라는 게 아니야. 하기는 하되 구체적으로 해주라는 거지, 구체적으로. 그리고 애들을 이제 톤을 얘기를 할 때 너무 하이톤 얘기하면 애가 그냥 딱 멈추면서 귀를 닫아버려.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하는 얘기를 안 들어. 그러면은 진짜 위험하게 갑자기 차도로 뛰어간다든지 이럴 때는 그렇게 하는데, 그거 외에 뭐 시간차가 있고 뭐 지금 얘기해도 이렇게 막 그렇게 급박한 상황이 아니다 싶으면은 천천히 불러가지고 얘기를 해서 알아듣게끔 얘기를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남자아이들은. 뭐 우리 애는 그렇지 않은데요 라고 하는 애들이 이제 두 종류가 있어. 뭐 애가 이제 빠리빠리해서 알아듣는 타입이 있고, 엄마가 시키면은 그냥 지시 형태로 이미 이제 갈 때까지 가가지고 지시 형태로 따르는 애들이 있지. 이런 아이들이 뭐 이제 막 만들기도 잘하고 이런 것도 이제 뭐 만지는 것도 잘하고 여기저기 잘 놀고 이러면서 막 그런 거 따르는 아이들이면 상관이 없는데, 엄마 말은 잘 듣고 막 이런 위험 상황에 막 이런 것도 엄마 지시 다 따르는데, 뭐 어디 놀러 가거나 그 다음에 어느 군 이제 처음 가는 장소에서 애가 멍 때리면서 그냥 얼음석처럼 엄마 뒤에 숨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위험 상황에 이제 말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엄마 말 잘 듣는다 하더라도 애가 이제 감각이 떨어진 아이들. AI 같은 아이들. 근데 AI 같은 아이들이 엄마가 자 가서 놀아 그럼 놀 것 같아? 아니야. 그건 또 다른 거야. 아시겠죠? 하여튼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요즘은 남자아이들 키우는 게 여자아이들 4명 키우는 거랑 남자아이들 하나 키우는 거랑 거의 엄마들 노동 에너지가 장난 아니야. 거기에다가 아들 둘을 키우면 엄마들은 그냥 1년에 4년씩 늙어.
그러니까 내가 아들 둘 키우는 엄마들한테는 내가 뭐라고 하질 못하겠어. 지금 특히 인스타 육아가 지금 펼쳐지고 여자아이들 위주의 이렇게 육아가 너무 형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학습 위주의 육아가 너무 형성이 돼 있는 지금 시기에는 이 남자아이들을 키우기가 너무 어렵고 얘네들이 활동 제약 범위가 너무 많고 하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아졌어. 그래서 남자아이들이 미쳐버려서 스트레스 장애로 한 7살부터 막 폭주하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하지 말아야 될 거 있으면 정확하게 이유를 달고 해주고, 분명히 아이들은요, 남자아이들은 하지 말라고 하면은 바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또 어느 기회에 비슷한 상황에 또 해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 그럴 때는 아, 저번에 내가 이거 설명을 했는데 아, 이번에는 좀 안전한 것 같아. 그러면은 아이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막 뛰어가면 이제 테스트하러 가보는 건데, 지금은 해도 돼. 지금은 이런 이런 상황이니까 가서 해도 돼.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학습시켜서 아, 요렇게 해서 요런 상황까지는 되는 거고, 요렇게 해서 요런 상황까지는 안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을 아이가 이걸 누적시키게 해줘야 돼. 똑같은 상황에 비슷한 상황이라도 밤은 위험하고 낮은 그래도 좀 안전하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안 된다고 했을 때 밤이면은 밤엔 안 되는데 낮은 또 다 보이잖아. 그러니까는 낮에는 괜찮아. 엄마 아빠 여기 보고 있으니까 놀다가 위험하면은 소리 질러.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런 케이스가 다른 것들을 계속 아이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여아이들 중에서도 우뇌가 많이 발달되어 있는 애들, 또 테스토스테론이 많은 애들은 내가 말하는 남아들 특징을 <laughs> 그대로 가지고 있어. 그래서 아이가 너무 활달적이거나 아, 이거는 뭐 선머슴 같은 여자애야. 그럴 때는 내가 말하는 남아들 육아법처럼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것을 끝마치도록 하고, 지금 여아이들이랑 남아이들이랑 너무 많은 차이점이 있어요. 근데 남아이들 키우는 엄마들은 얘가 왜 이러는 건지, 근데 엄마들은 여자였고 또 자매로 컸다든지 과거에 아빠 빼고는 남자가 없던 집안에 살다든지, 또 여고를 나왔다든지, 학교마저 여자 학교를 나왔다든지, 남자들을 이렇게 확 많이 볼 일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근데 지금은 이제 유아애들을 하는 거니까 유아애들을 많이 볼 일이 없었다면은 남자애들 키우는 게 어렵고, 또 요즘 유행하는 게 남자애들은 억압하고 탄압하고 강제로 규칙으로 이렇게 해서 통제를 하라는, 그러면은 애를 잡을 수가 있고 원하는 대로 키울 수가 있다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들을 하고 있잖아. 그걸 어디서? 그 유치원 하나 있어. 미친 유치원. 거기서 이제 전국으로 확산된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엄마들은 편할 거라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거든. 애들이 6세 넘어서 다 폭주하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또 억압하고 또 규칙 얘기를 겁나 하고 이러니까는 애가 거기서 그냥 돌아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ADHD가 걸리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하여튼 요거는 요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고, 또 남자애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고, 또 남자애들 강의라 또 이 사람 저 사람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듣다가, 내가 가끔 가다 이제 흥분하면 욕을 하고 막 이러니까는 저 새끼 왜 그래? 라고 생각해. 그러지 말고, 내가 왜 그런지는 옛날 영상부터 한번 쭉 한번 보시도록 해요. 이제 좋게 얘기해서 끝날 그런 시기는 끝났고, 예전에 제가 육아 우뇌활성 TV라고 그거를 3년 동안 영상 450개로 올린 영상이 있는데, 거기는 진짜 부드럽게 했어. 그래서 진짜 알아듣게 얘기하고 천천히 얘기하고 부드럽게 뭐 편집도 진짜 열심히 하고 이랬는데 안 봐. 조회수가 막 10회, 20회밖에 안 나와. 그 중에서 2회는 내 거야. 안 봐. 그러다가 한 3년 지나니까 한 100회 뜨더라고. 이거 내가 뭐 하는 짓인지. 그 중에서 거의 80%는 1, 2분도 안 돼서 다 나가버리시는 거지. 아, 몇 명을 위해서, 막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안 했거든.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니까 또 악플도 또 겁나게 많아. 오히려 부드럽게 얘기하잖아. 악플이 3분의 1이야. 그거를 일일이 다 설명을 해주는 거지. 아, 이제 못하겠다. 그런데 내가 이제 세게 발언을 하고 나서부터는 악플이 거의 없어. 아니, 가끔 있지. 근데 이제 뭐, 처음에는 막 며칠 동안 못 잤는데, 이제는 뭐, 아유, 또 썼네. 그리고 말아버리는데, 저에 대한 악플은 차마 괜찮아. 근데 여기 구독자나 시청자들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다 비난하는 악플, 이런 것들은 좀 차원이 다른 거지. 저에 대해서 뭐라 그런 거는 참아요. 근데, 아니, 뭐, 의견일 수도 있어요. 그 악플이. 근데 이제 여기 구독자들이나 시청자들한테, 인신공격 발언을 했을 때는 요거는, 이제 고소 조치가 들어갈 거예요. 자, 하여튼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